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신이 내린 꿀팔자 윤종신이 임부하고 김은희가 입양한 눈물 자국 없는 말티즈 장항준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오늘 진짜 주말에 귀한 시간 내주셔가지고 저희 영화를 봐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아, 작년 여름 우리 여기 있는 젊은 배우들 진짜 땀 흘리면서 청춘을 불태웠습니다.
우와, 짱 멋있어요.
아마 영화 보시면은 화면에서 확실히 느껴지실 거예요. 예, 그리고 앞으로도 우리 배우들, 이 소중하고 젊은 영화계 배우들이 성장해 나가는 모습 꾸준히 지켜보면서 응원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영화 보시고 재밌으시면은 SNS, 그 인스타그램 팔로우, 인스타그램, 페이스북, 트위터, 예, 그거 해가지고 막 재밌다고 막 해가지고 사연들 올려주시면은 저희한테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예, 지금 한국 영화도 힘들고 모든 것들이 힘들어지고 있는데 이 영화가 여러분들한테 위안이 되셨으면 좋겠고, 여러분들이 위안 받으시는 만큼 저희한테도 큰 힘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영화 리바운드에서 규혁 역을 연기한 정진운입니다. 반갑습니다. 저희 영화 오래 기다리셨죠? 네. 기다린 만큼 소리 질러! 아, 너무 부럽다. 영화 너무 재밌겠다. <laughs> 아니, 방금 이렇게 대기하고 있는데 이런 생각이 문득 들더라고요. 나도 영화 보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만큼 보고 보고 또 봐도 정말 재밌는 그런 영화입니다. 저 열정 잘 녹아내려고 열심히 찍었고요. 여러분들 그 열정 잘 담아가셔서 감독님이 말씀하신 그 홍보, 이렇게 열정 한 조각을 옆 사람에게 또 나눠주면서 영화 너무 좋더라, 너무 재밌더라 꼭 이렇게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영화 즐겁게 보시고요. 네, 즐거운 저녁 되십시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리바운드에서 순기를 연기한 김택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이렇게 주말에 귀한 발걸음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네, 저희 영화 굉장히 재밌습니다. 아마 보시게 되면은 여기 오시게 된 거를 오신 것을 후회하지 않으실 겁니다. 네, 주변 분들에게 많은 홍보 부탁드리고요. 많은 홍보 부탁드리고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영화 리바운드에서 재윤 역할 맡은 김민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저희가 작년 여름에 정말 행복하게 촬영했거든요. 그래서 저희의 행복한 추억을 보시면서 여러분들도 행복감을 느끼실 수 있는 영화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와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리바운드에서 강호 역할을 연기한 정건주입니다. 반갑습니다. 일단 주말인데 귀한 발걸음 너무 감사드리고요. 저희 작년에 리바운드로 불태웠습니다. 정말 뜨겁고 에너지 가득한 영화니까요. 알아서 할게요. 작은 위로가 되어줬음 합니다, 여러분들에게. 영화가 재미있으셨다면 소중한 입소문 정말 간절합니다. 네, 정말 간절하고요. 안전귀가 꼭 하시고 여러분 사랑합니다.
네, 리바운드에서 한준영 역할을 맡은 이대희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작년에 정말 따뜻한 우리 리바운드 팀 만나서 우리 청춘을 불태웠습니다. 영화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입소문 많이 많이 내주시면 진심으로 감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리바운드에서 진욱 역할을 연기한 안지호입니다. 반갑습니다. 저희 영화 작년 여름에 정말 따뜻하고 뜨겁고 재미있게 촬영했던 작품인데요. 많이 많이 사랑해주시고.